안녕하세요 여러분, 힐링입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다들 잘 지내셨죠? <laughs> 어, 저번 주에 영상을 음, 남기러 왔었어야 했는데 주말에 여동생이 예, 조카랑 같이 왔어요. 어, 우리 동생이 제부가 이제 혼자 외벌이를 하게 됐었는데 어, 좋은 기회로 단기 계약으로 저희 동생이 어, 면접을 봐가지고 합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음, 출근을 이제 바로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 방학 겸 해가지고 한번 얼굴 보러 네, 언니 집에 놀러 왔답니다. 그래서 주말 동안에 동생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영상을 찍는 걸 놓치게 되었네요. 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기다렸을 것 같은데, 예, 걱정을 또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혹시 뭔 일 있나. <laughs> 별다른 일은 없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책상이, 예, 제가 그 전에 했던 이, 제, 이 저만의 현생존이 사실은 밥상을 두고, 예, 그동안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 이렇게 앉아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어, 허리에 굉장한 무리가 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상점을 운영 중인데 그 작업을 또 바닥에서 하거든요. 근데 어, 안 그래도 이제 허리가 조금 안 좋은 편인데 어, 그렇게 한 한두 시간 막 이렇게 세네 시간 작업을 하고 일어나면 굉장히 허리가, 예, 아파와서 고심 끝에 책상을, 예, 구매를 하게 됐답니다. 어, 이거 한번 책상, 음, 구매를 하려고 했을 때, 하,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테무에서 여러 가지를 사가지고 이미, 아, 테무 참 좋은 거 많이 팔고 가격 저렴해서, 어, 입증을 이미 제 스스로 했는데, 어, 책상을 생각을 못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책상은 또 기대를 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한 이 주 만에 받았는데요. 포장이 <laughs> 너무 어설프게 돼서 왔거든요. 그래서 뜯기 전에 불안하긴 했어요. 왜냐면 얘가 뭐 가까운 데서 오는 게 아니라 해외 배송으로 오는 상품이기 때문에 뜯기 전에 좀 불안하긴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뜯어보니까 책상이 파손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정말 기다렸던 책상이었는데 너무 좀 아쉽고, 예, 또 다시 반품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가지고 애를 좀 먹었는데, 어, 결국에는 이제 테무 지금 반품 중에 있고요. 얘는 그냥 급하게 제가 쿠팡에서 네, 주문을 했는데 훨씬 괜찮습니다.
예, 간과한 게 뭐든지 다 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더 테무보다도 쌌던 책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에는 책상이 와서 어, 그저께, 예, 신랑이 다 조립을 해주고 딸아이에 있던 제 많은 물건들과 요런 현생 물품들을 옮기느라고, 네, 그 하루를 또 소비를 했는데요. 한번 잠깐 보여드려 볼까요, 여러분들? <laughs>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잠시만요. 네, 어, 카메라를 들고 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책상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책상이고요. 원래는 제가 생각했던 건 여기서 이제 촬영을 하고 이제 여기서 제 상점 작업을 좀 하려고, 예, 했는데 보시다시피 <laughs> 여러분들 짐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다 딸방에 있던 거를, 예, 빼온 건데요. 아, 정말 미니멀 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진짜 미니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laughs> 어쨌든 여기 이렇게 책상을 놔놨고 여기가 안방이에요. 그래서 원래 여기가 지금 신랑이 자던 곳인데 신랑이 작은 삼 단 매트리스를 사서 그 침대 옆에서 자기로 했고 여기를 비워줬답니다. 너무 고맙게도. 그래서 편하게 이제 영상도 찍고 작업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많은 짐들을 어떻게 지금 조금 정리를 할까 아직도 고민이긴 합니다. 짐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근데 거의 반절 이상은 다 제가 상점을, 예, 상점에 필요한 것들이 있답니다. <laughs> 다시 그럼 현생, 예, 하러 돌아가 볼까요? 네, 다시 현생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기서, 네, 촬영을 같이 할 것 같고요. 어, 그 전에 이렇게 아늑했던 그런, 어, 화면은 못 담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최선이더라고요. 네. 어쨌든, 네, 앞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어, 저번 주에 제가 이제 정산을 못 했잖아요. 어, 물론 이제 지금 이 주, 예, 이월 이 주차 예산은 지갑에 다 분배를 해서 꺼내서 지금 사용 중이고, 남았던 걸 그대로 정리조차 못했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제 막 봉투에다가 남아놨다가, 예, 오늘 정리하려고 이렇게 꺼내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그 첫째 주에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간략하게 가계부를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토끼님 거 가계부를 사용을 했었다가 한번 싹 지운 적이 있어요. 근데, 어, 그게 아무래도 이제 네임펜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지울 때 알코올솜을 저는 이용을 했거든요. 근데 알코올솜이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완할 겸 어, 요즘 뭐 이렇게 알코올 솜으로 나오는 지우개 형식의 그런 알코올 솜이 있더라고요. 그걸 구매를 하기 전까지는 예, 예전에 제가 처음에 현생 시작할 때 썼던 요 달력에다가 당분간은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합니다. 네. <laughs> 오랜만에 꺼내보네요, 여러분. 뭔가 하나를 사도 참 오랫동안 쓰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성격상. 어, 참 뭘 써도 금방 질려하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 일단 오랜만에 꺼내왔는데 얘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보니까. 예. 근데 얘도 보면 이렇게 한 줄 스케줄표를 이렇게 한 주간 쓸 수 있게 잘 나온 편이라 쓰는 데는 불편함은 없네요. 예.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자, 보면은 첫째 주에 선저축을 제가 육만 원을 했습니다. 음, 이, 요 주에는 별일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육만 원을 선저축을 했고 십사만 원을 예산을 들고 다녔고요. 뭐 보시다시피 아직 그 민생 지원 카드가 잔액이 남아있기 때문에 두루두루 이렇게 뭐 먹는 거, 예, 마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직까지도 도움 많이 받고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현금은 별로 사용을 하지 않았고요. 아, 여기 분홍색으로 쓴 건 신용카드를 썼어요. 제가 웬만하면 신용카드는 이번 달에는 안 써보려고 했는데, 아, 이 김치 같은 경우는 저희 아빠가 되게 입이 까다롭, 까다롭다고 하, 해야 되나? 예, 아무 김치는 안 드세요. 이, 뭐, 입에 맞아야 좀 잘 드시는 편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주문을 해준 김치가 맛있었나 봐요, 그 전에. 그래서 하나를 또 주문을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제가 그 쿠팡으로 주문을 하는데 그 신용카드가 등록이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그냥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 어, 맛있다고 하네요, 여러분. 다행히. <laughs> 그리고 테무, 네, 이번에 그 책상 다 싸다고 해서 여러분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는 뭐 어차피 이제 환불을 받을 거니까요. 일단 요렇게 사용을 했고요. 나머지는 예, 거의 뭐 점심, 아이가 아직 방학이라 집에 있거든요. 그래서 늘 와서 같이 점심을 먹고, 어, 그냥 크게 크게 지출한 부분은 없습니다. 네. 이 주에만 치킨을 두 번을 먹긴 했네요. <laughs> 네, 그리고 중간에 제가 지금 아이엠뱅크에서 세븐 적금, 네, 주마다 오만 원씩 적금 들고 있다 했죠? 그래서 그거 저축했다고 체크해 놓은 거고요. 잔액이 육만 구천 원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써놨습니다. 네, 요거는 무지출이에요, 여러분. <laughs> 하루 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지폐는 예, 이렇게 갖고 왔고요, 여러분. 이거는 둘째 주 제가 미리 예산해서 지금 분배해놓고 선저축 하려고 오만 원 미리 빼놓은 거예요. 네. 그리고 음, 여기 보면 동전이 <laughs> 많죠, 여러분. 토토로에서 뺀 게 아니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어, <laughs> 동생하고 고스톱을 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음, 아, 뭐 그냥 재미삼아 했던 건데 이 고스톱 치다 보면 백 원짜리들이 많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동생이 이제 이만큼 있는 걸 아, 지갑이 막 이렇게 빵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언, 언니가 예, 지폐로 바꿔주고 대신 제가 동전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기 토토로에 있는 동전하고 요거랑 은행 가서 한번 바꿔오도록 할게요. 이거는 넣어놓지 않겠습니다. <laughs> 너무 많아서. 예. 그럼 한번 첫째 주 이제 저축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육만 구천 원에요. 선저축 둘째 주 거 오만 원까지 해서 십일만 구천 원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앨리스고요. 우리 토끼님이 선물 주신 요 바인더와 너무 잘 맞는 저의 속지. 이게 받쳐주니까 바인더가 더 예뻐 보이고 그렇네요, 여러분. 조명에 비춰지는 이 감, 감성이 예, 너무 좋습니다. 아, 그리고 간혹 제가 이렇게 책상을 하다 보면은 카메라가 조금 흔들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거 거치대를 다이소에서 주문을 했는데 어, 책상에 고정시키는 거치대다 보니까 이게 책상이 이렇게 흔들리면 예, 보이시죠? 카메라가 같이 좀 흔들리는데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첫째 주는 이만 원 했고요. 둘째 주 거 삼만 원 해놓을게요. 네. 어차피 곧 둘째 주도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예, 삼만 원 이렇게 했습니다. 선저축. 확실히 책상이라 좀 넓어지니까 예, 저도 조금 편하네요. 그전에는 작은 예, 탁상용 밥상에 촬영을 했을 때는 공간이 좀 많이 좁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확실히 넓어지니까 좋긴 하네요. 네. 자, 둘째 주 체크했고요.
삼만 원 빼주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카메라가 흔들릴까봐 꽤 지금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보시는 분들이 불편하시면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앨리스는 잠깐 한쪽에 두고요. 그 다음, 다음 일 년 저축 있죠. 아, 제가 이거 파일을 여러분 지금 상점에 올려놨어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요게 피피제이 재질의 육십 사이즈 반투명 파일이고요. 제가 제 속지를 껴보니까, 어, 나름 깔끔하고 좋습니다. 예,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필, 펼치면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고무줄은, 어, 색깔별로 세 개, 요거 포함해서 세 개가 갈 거예요, 갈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제가 하고 있는 또 다른 일 년 저축이고요. 일월 달은 그때 다 끝났고 이월 달 해야 됩니다. 자, 이월 첫째 주 삼만 천 원입니다. 삼만 천 원. 이거 속지요, 여러분들. 어, 얘가 정말 많은 고민을 하게 하네요. 왜냐면 요 스티커 때문에. <laughs> 이것도, 예, 사면 요렇게 많이 와요. 오백 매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굳이 이거 쓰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 양이 필요 없으시잖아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덤으로, 제가 여기 있는 거를 덤으로, 어, 여기에 맞춰서, 어, 맞춰서 자르고 여분을 좀 더 드리는 걸로 해서 속지만 그냥 판매를 해볼까 싶거든요. 근데 이제 금액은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는 건데, 어, 아니면 그냥 딱 저는 백오십만 원으로 하고 있어서 백오십만 원으로 고정금액 그냥 정해놓고, 글씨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저도 이거 지금 네임펜으로 쓴 거예요. 예, 여기다가. 근데 여러분들은 뭐 매달 매달 오 주로 해서 나눠서 그냥 하셔도 되니까 요 아래 부분 금액만 제가 이렇게 써놓을 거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써서, 어, 저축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것도 업로드를 한번 할게요. 스티커는 덤으로 드리는 걸로. 그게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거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박하죠?
스크래치 스티커거든요. 긁는 게 아니고 채웠을 때 붙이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렇게 합니다. 남들과는 조금 다르게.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월 첫째 주 채웠고, 둘째 주는 며칠 있다가 또 영상 남기러 오면서 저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일 년 저축 했고요. 자, 우리 수플림님 저축. 아, 이거 수플림 저축 속지 아니구나. 오랜만에 오니까 이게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르겠네. 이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짝니어 저축만 지금 남겨놓은 상태고요. 어, 얘 채우고 얘까지 채우면 끝나요. 예. 참 이거 받을 때 그 기분 엄청 좋았거든요. 행복하고 너무 또 이뻐서. 요즘 수플리님이, 예, 너무 바쁘셔서 영상을 찍으러 오지를 않으시는데 잘 지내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보고 싶긴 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요것도 세 개 있는데 세 개 마저 긁어줄까요, 여러분? 제가 혹시 그 삼만 천 원 뺐나요? 아까 계산기? 안 뺐네요. <laughs> 말하다 보면 항상 놓쳐. 자, 그러면, 어, 요거 긁어볼게요. 긁는데 책상이 많이 흔들리네요. 자, 구천 원, 만 원, 또 만 원 이렇게 나왔어요. 아, 이거 많이 흔들리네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만 구천 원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만 구천 원. 만 원짜리가 세 장 있거든요. 천 원짜리를 하나 빼고, 네, 삼만 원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만 구천 원 빼주고, 나머지 금액은 여기 쇼텀 저축에 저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마지막 장 남았네요.
항상 잔돈은 다 일로 오는 것 같아요. 천 원짜리가. <laughs> 예, 아이고, 이 안개꽃 저희 딸 졸업식 때 했던 안개꽃인데 안개꽃이 꽤 오래 가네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톡 건들면 부러지긴 하는데 아직 색도 그렇고 살아있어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 다음에 꽃을 살 때는 안개꽃 위주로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래 유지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자, 이번에는 음, 나를 위한 금액 현재 사만 삼천 원 들어있는데 여기에 만 원 넣어줄게요. 만 원 넣어주고 항상 써줬던 요 오늘은 이월 십삼일 만 원. 자, 오만 삼천 원. 누적 금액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만 원 빼주고요. 어, 여행, 여행, 생일, 생일, 쇼핑, 자동차, 비상금. 아, 자동차에도 만 원, 아, 오천 원 해서 만 원 넣어놓을게요. 누적 금액은 십만 삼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구천 원은 어, 생일에 넣어 놓을게요. 어? 구천 원이 아니네요. 뭘 제가 또 안 빼줬어요, 여러분. <laughs> 만 원. 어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캐치하실 거야. 어디서 뭘 잘못했는지. <laughs> 일단은 네, 진행하겠습니다. 자, 삼천 원이거든요. 그러면 구만 삼천 원 이렇게 넣어놓을게요. 자, 그래서 이월 첫째 주 늦은 정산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이제 상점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몰랐어요. 저는 여러분. 몰랐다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이제 저는 주문 들어오면 제작해서 보내드리고 그냥 이렇게만 정말, 예, 생각을 했는데 어, 그 이제 주문해 주시는 분들이 어떻게 사용을 하냐, 어, 그런 것까지는 깊게 생각을 해보지 뭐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한 판매자와 구매자 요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주문 주시고 받으시, 받았던 분들이 블로그나 뭐 인스타그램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많, 많게 혹은 또 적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홍보를 해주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말 이거 현금 생활을 하면서 또 이 상점을 운영, 운영을 하지 않았다면 내 이 심장을 쿵쾅쿵쾅 할 수 있게 어? 무언가 시너지가 될 수 있었던 그런 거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즉슨 오래 하지 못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뭔가를 제가 제 손으로 판매를 하고 그걸 인정해 주시고 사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정말 어 막 젊을 때로, 그 젊었을 때 그 마음으로 돌아가는 기분이에요. 늘 막 심장이 쿵쾅쿵쾅거리고, 아, 나라는 사람도 이렇게 어, 벌이를 내가 내 스스로 벌이를 할 수 있는 뭔가를 인정받은 것 같아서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홍보도 해주시고 또 그걸 보시고 유입돼서 유입하셔가지고 제 채널에 오셔서 봐주시고 또 상점도 또 주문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더러 있는데 너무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아, 참 오랜만에 돌아왔지만 예, 별거 없는 그냥 예산, 뭐 예산은 못 보여드렸고 정산? 예, 요 정도의 영상일 것 같긴 해요. 어, 늘 이 영상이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게 하, 많은 고민을 해요. 막 아이디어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래도 한계가 오는 것 같아요. 늘 똑같은. <laughs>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또 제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늘 바쁘더라도 처음 마음 그대로 예, 늘 열심히 다시 해보고자 다시 예, 열심히 한번 현금 생활하고 영상도 찍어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 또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네요. 제가 오늘 좀 사정이 있어서 이제 일을 쉬게 돼가지고 요런 황금 같은 시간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요. 이제 진짜 곧 있으면 봄이에요, 여러분. 네. 정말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그러면 한 주 잘 보내시고요. 저는 며칠 있다가 또 둘째 주 정산하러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뭐 화면이 바뀌었더라도 예, 마음과 제 현생하는 의지는 변함이 없으니까요. 늘 제 채널 예, 사랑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한 주 잘 보내고 며칠 뒤에 만나요. 안녕.